네.
떠나간 여자를 잡진 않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이거 ID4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미 그 지나간 2022년식을 잊어라. 네, 이제 2023년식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 2023년식 정보가 이제 있나요?
맞습니다. 네. 색상 정보에 대해서는 미리 나왔어요.
아, 그래요?
기존에 판매되었던 색상들 중에서 유지를 하되, 기존에 판매되었던 이제 망가니즈 그레이 색상, 그리고 이제 실버 색상이 삭제가 됐어요.
네. 네. 아,
23년식부터는 이제 삭제가 되고, 대신 이제 레드 색상이 새롭게 추가가 됐고요.
네. 아,
네, 색상 정보만 그러하고, 아직 23년식에 대한 스펙, 주행가능 키로수가 더 늘어난다든지, 금액의 변동이 있는지 아직 아무런 정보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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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그냥 아직도 모르고 구매를 뒤늦게 접하신 분들은 지금도 구매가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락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ID4는 아까 기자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야죠. <laughs> 그런 상황이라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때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국내 ID4가 9월부터 출고가 되면서 9월, 10월 두 달만 판매가 됐어요.
네.
첫 출시 치고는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오고 짧게 판매가 된 거죠. 저희 딜러 기준으로 한 200대가 조금 안 되게 판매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두 달 동안 들어왔던 물량들을 고려를 했을 때 지금 쌓여있는 대기 순번들을 감안을 한다면 부득이 화이트 색상은 2년 이상 걸린다고 말씀드리고, 그 외 색상들도 1년 언저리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이거는 데이터가 짧기 때문에 저는 계약을 받기 위해서 빨리 드리겠다 이러고 계약을 받진 않거든요.
네.
그냥 정말 있는 그대로 여유를 가지게끔 말씀드리긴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22년식은 끝난 거고, 차를 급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권해드릴 수 없어요. 근데 전기차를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시간을 여유 있게 잡으시고 계실 거예요. 자동차 시장을 아시기 때문에. 23년식이 일단 내년 2월까지는 저희가 입항 예정이 없어요. 정부에서 이제 전기차 보조금 측정을 할 때 매년 1, 2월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2월까지는 입항 예정이 없는 것 같고, 3월부터 입항이 될 예정이라서 화이트는 2년 이상, 그 외 색상들은 1년 언저리라고 말씀드리지만 내년 3, 4월 정도 가서 23년식 입항에 대한 물량이 확정이 되면은 그때 대략적인 윤곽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올해는 그 두 달 데이터밖에 없다 보니까 여유롭게 말씀드린 거고, 당연히 물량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대기기간도 짧아지겠죠.
네.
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도 말씀드려요. 전기차도 핸드폰과 같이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잖아요. 신차들이 나올 거고, 저희 폭스바겐 브랜드에서도 내년에도 전기차는 또 추가적으로 갖고 올 거라고 지금 정보를 듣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같은 모델 ID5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쿠페 형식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ID4에 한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4를 대기 계약을 걸어두고 이제 내년 시점에 가서 얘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거와 버금가는 저희 폭스바겐 내에서 또 다른 전기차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어차피 저희는 계약금이 들어간 기준으로 그 대기 순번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ID.4 사이즈 요 금액대 요 옵션 정도의 구매를 의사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단은 원하는 색상으로 대기를 걸어두고 내년 1분기 정도 가서 전기차 추이를 한번 지켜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새로 나온 차가 있으면 그걸로 빨리 대기 한번 바꿀지, 아니면 ID.4 물량이 꽤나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그 정도는 기다려서 받을 수 있을지를 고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때 가서 이제 해약하시더라도 계약금에 대한 페널티는 없어요. 어느 브랜드든 마찬가지고. 근데 자꾸 고민만 하시다가 그 시점 가서 내가 선택을 해서 이거 좋다 사야겠다 라고 하면 점점 대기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브랜드들의 물가 상승 등으로 인해서 차량 금액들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ID.4 또한 그 물가 상승 불가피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그건 출시가 돼봐야 하겠지만, 그리고 지금 ID.4 판매를 하면서 워낙 유튜버들에서 많이들 접하셨을 거예요. 주행 성능이라든가 차량의 실내 공간, 편의사양 등에서 접하셨을 텐데, 제가 짧은 2달 동안 이제 고객분들 이제 출고를 도와드리고 그리고 시승을 도와드리고 했을 때 대부분 고객분들이 시승을 할 때 말씀 주시는 거 ID.4의 장점은 회생제동을 하더라도 이질감이 조금 덜하다는 부분과, 그리고 얘의 주행 느낌 자체가 일반 전기차들과는 다르게 내연기관에 가깝다는 얘기들을 많이들 해주세요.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ID.4 자체는 그 공식 주행 키로수가 405km였죠. 근데 지금 여기 계기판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충전량이 76%인데도 340km 주행이 가능하다고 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출고한 고객분들도 말씀 주시기를 사실상 주행을 할 때 405km 이상은 무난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또 장점이라고 다들 말씀을 주시고요. 그냥 단점이라고 말씀 주시는 거는 앱커넥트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긴 하지만 무선이 안 돼요. 그 점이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USB를 꽂아서 사용을 하시는데, 이 부분은 저는 말씀을 드릴 때 이제 USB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도 가능하긴 하지만 고속 지원을 하는 게 아니고 무선 충전이 이 아래쪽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가끔 우리 주행을 하다가 문자나 카카오톡 왔을 때 잠깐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무선 충전을 해놓다가도 핸드폰 잠깐 올리면은 충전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주행하면서 핸드폰 충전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USB는 하나씩 구비를 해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충전 겸 해서 그냥 핸드폰 꽂아놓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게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그리고 하나의 단점을 말씀 주시는 거는 시트가 색상이라든가 재질 자체를 고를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알칸트라랑 가죽이 섞여 있어요. 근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이 알칸트라 좀 신경 쓰이시는 거죠. 성인들마저도 음료를 먹다가 실수로 흘릴 수도 있는 건데 얘는 스며드는 재질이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단점을 보완할 만한 게 크게 있지는 않기 때문에 커버를 별도로 씌운다던가 그런 방법밖에 없긴 하고요. 그리고 루프 글래스, 통글래스라 개방감은 상당히 좋죠. 그리고 뒷자리에 앉으신 분들도 장거리 주행하실 때 하늘 이쁠 때 이제 쳐다보기 하기도 좋긴 한데, 아무래도 뜨겁죠. 일부 전기차 같은 경우는 루프 글라스가 천막도 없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나마 천이 있어서 좋다라고들 하시긴 해요. 그래도 이게 뜨거울 때는 여기는 이제 선루프 썬팅이 들어가야 될 거고요. ID4가 초창기에 저희가 출고를 할 때 고객분들과도 소통을 하면서 저도 그때 말씀드렸지만 저희 폭스바겐 브랜드도 전기차가 처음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있고 여러 걱정하는 부분들도 고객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면서 많이 풀어갔어요. 초반에 출고를 할 때 걱정이 됐던 거는 얘가 전기차인데 이제 내연기관 다르게 뭐 블랙박스라든가 하이패스 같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장착을 했을 때 이 배터리에 문제가 없을까, 그런 부분 때문에 제 출고객분들 중에서 일단 블랙박스 장착도 안 하고 나가셨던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지금은 또 다 하고 나갔어요. 나중 가서는 이제 처음 제가 초창기에 제일 먼저 출고를 했기 때문에 지점에서 그때는 일단 안 달고 나갔었는데, 이제 트렁크 쪽에 퓨즈가 있어서 그 퓨즈를 따가지고 연결을 하는 거고, 어차피 아이포 전기차들은 대부분 블랙박스 자체가 상시로는 절대 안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상시로는 절대 안 나가고 운행 중에만 작동이 되기 때문에 퓨즈에 연결을 하고 하이패스도 그렇고 블랙박스도 그렇고 결국 시동이 키면 그때 전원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고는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두 달간 출고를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요 정도가 장단점이 될 것 같고, 편의사양은 보통 내연기관을 보실 때 앞자리 통풍 시트나 뒷자리 열선에 상당히 예민하거든요. 네, ID4라서 그런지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하시더라고요. <laughs> 좀 아쉽게 앞자리 통풍 시트랑 뒷자리 열선에 빠져 있습니다 하면 고객분들이 와, 요새 그런 거 없는 차가 어디 있어 라고 하는데 ID4는 되게 관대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라면 저희가 폭스바겐에서 봤을 때 약간 사이드미러가 작다라고 말씀들을 하세요. 근데 지금 ID.4 같은 경우는 되게 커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보면 과하게 크다라고 느껴지는데 얘가 워낙 외관에서 봤을 때 볼륨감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 디자인에 있어서 그렇게 해치진 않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기존에 작던 것만 보다 큰 거 봐서 저희 브랜드 내에서는 커 보이는 거지 주행을 할 때는 당연히 더 편안한 주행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일반 시속 코스에서 돌아가는 길인데 고객분들이 말씀 주신 게 내연기관과 비슷한 주행감을 가지고 있지만 얘 몸무게가 2톤이 넘는 건 다들 이제 알고 계실 거예요. 2톤이 넘음에도 불구하고 출력 부분에 있어서 전혀 답답함 없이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게 되게 신기하다라고 해주신 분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실제로 저희도 주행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이 컸고요. 이전에 초반 ID.4 영상을 올릴 때에도 제가 뭐 테슬라나 아이오닉 5, EV6 시승 다 비교해봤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출력 부분은 정말 테슬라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가장 빠르고요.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밟고 다니는 것도 아니니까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뭐 주행감, 승차감 같은 부분은 ID4가 상당히 매력있고 뛰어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톤이 넘는 차량인데도 그냥 내가 오른발 끝에 힘을 조금 주면은 뭐 100km 이상까지는 쑥쑥 올라가요.
기자님과 ID4를 타고서 주행을 하면서 ID4 현재까지 판매되었던 상황과 이제 향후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지금 여기 율동공원에 저희가 와 있는데 ID4를 이제 기자님과 기자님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제 뒷모습으로 주차를 해뒀어요. 이 이유는 22년식은 떠나간다는 얘기고요. 떠나간 버스에 미련을 <laughs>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3년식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판매되었던 색상들에서 현재 보고 계신 실버 색상과 망가니즈 그레이 색상이 빠져서 들어오게 되고요. 거기에 23년식부터는 새로운 이제 아테온에 들어왔던 킹스레드 메탈릭 색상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아시겠지만 코로나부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전 세계적으로 물가 상승 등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폭스바겐 브랜드도 부득이 물가 상승 등이 이루어지게 됐고요. 하나하나 찝어서 설명드리면 골프 같은 경우 이제 22년식에는 골프 프리미엄이 3690, 프레스티지가 3840만 원이었는데 23년식으로 올라가면서 골프 프리미엄이 3840만 원, 골프 프레스티지가 3990만 원으로 차량 금액이 인상이 되었고요. 티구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모션 프리미엄은 빠져서 들어올 거고요. 전륜 프리미엄이 4140만 원이었는데 이제 4390만 원으로 인상이 됐고요. 전륜 프레스티지가 4530만 원에서 4790만 원으로 인상이 됐고, 티구안 이제 포모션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4790만 원에서 4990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티구안 롱바디 2.0 가솔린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5190만 원 그대로 쭉 유지를 하게 되었고요. 아테온 같은 경우 전륜 프레스티지가 5590만 원이었는데 5870만 원으로 인상이 됐고요. 사륜구동이 5890만 원에서 6190만 원으로 인상이 되고, R라인 같은 경우에는 6190만 원에서 6370만 원으로 차량 금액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차량 정보들이 23년식으로 바뀌면서 금액 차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테온 같은 경우에는 차량 금액 인상이 되었지만, 자, 프로모션들은 전부 다 22년식과 동일하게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만 아테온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딩 금액이 기존 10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인상되었다는 점 고려를 하시면 아테온의 차량 금액 인상은 큰 차이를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제타에 대해서 간간히 정보가 들려오실 텐데 사전 계약하신 분들도 지금 꽤나 많아요. 11월부터 저희가 출시가 될 거고요. 전시 차량이라든가 신차량이 들어오는 대로 기자님과 빠르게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해 드릴 텐데 지금도 미리 사전 계약이 많고, 제타 같은 경우는 국내에 마지막에 21년식이 판매가 됐고 그때 차량 금액이 프리미엄은 2990, 프레스티지가 3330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들어올 때는 프리미엄 등급이 3290, 그 프레스티지가 3650만원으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근데 제타는 연식이 뭐 두 단계를 건너뛴 것도 있고 1.5리터 엔진으로 바뀐 부분도 있고요. 페이스리프트 되었기 때문에 그 점은 고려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할인 같은 경우에는 현금이나 타금융권 이용 시 할인은 별도로 없고요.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 시 1.5% 할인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타 같은 경우 수동 사이드미러에 대해서 전동으로 바뀌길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저희 또한 기대를 했지만 아쉽게도 이번에도 수동 사이드미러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근데 항간에서 들리는 정보에 의하면은 기존의 전동 사이드미러로 교체를 할 때 뭐 고객분들의 부담도 일부 들어가기도 했는데 이번엔 그런 점들이 다소 해결이 되지 않을까 라는 일각에서 정보가 들리고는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저희가 출시가 됐을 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요. 뿐만 아니라 오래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은데 골프의 고성능 이제 8세대 GTI 모델이 곧 출시 예정이 있고요. 투아렉 같은 경우에도 거는 올해 출시될 걸로 보이니까요. 제타부터 해서 GTI의 투아렉 새롭게 출시된 신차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